이번 시간에는 아, 중원 대륙이 지금 뭐 산, 산사태 때문에 아, 홍수 때문에 골치를 앓고 있는데, 예전에도 이러한 중원 대륙의 홍수에 관련된 기사가 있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이 좀 오래된 책은 아닌데 많이 봤던 책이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낡았습니다. 뭐 책을 책이 낡았다라는 거는 허물은 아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예전 주인이 보수도 하고 수리도 하고 해서 이렇게 소중하게 다뤘던 책인데요. 이렇게 보면 예, 예전 고금 역대 어, 중국 역사를 어, 인쇄한 책인데 한나라 때입니다. 한나라. 하우시 우. 어, 이 부분을 읽어보면 이제 중원대륙에 이제 홍수에 관련된 그러한 기록이 있어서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곤, 인, 홍수, 순, 거, 우, 대지, 노신초사, 거외, 팔 년, 과, 가문, 불입, 육행, 승거, 수행, 승선, 니행, 승교, 산행, 승국, 개, 구주, 통, 구도, 피, 구택, 도, 구산, 고, 궐, 성공, 순, 가지, 사, 솔, 백관, 행, 천자, 사라. 이제 하나라가 이제 윤임금, 순임금, 우임금으로 이렇게 이제 내려가는데요. 순임금의 아들이 곤이거든요. 근데 이제 곤에, 곤에게 어, 홍수를 다스려보라 라고 했는데 성공하지 못하자 우임금에게 이제 대신하게 했는데, 이제 그때는 임금이 아니었죠. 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곤, 어, 곤에게 홍수를 막게 하였다가 순임금이 우를 들어 대신하게 하니 우가 노신초사. 그러니까 요즘에 말하면 이제 노심초사인데 여기는 이제 노신초사, 몸을 수고롭게 하고 어, 생각을 불태워서 어, 밖에 거한 지 팔 년이 되었다. 이제 잘 보이진 않는데요. 집 문 앞을 지나가는데도 들어가지 않았다. 그만큼 이제 홍수가 팔 년 동안 계속 이어졌나 봐요. 그러한 뭐 이제 성경에도 이제 뭐 물난리에 대한 뭐 그 노아의 방주 뭐 그런 홍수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도 그 홍수가 되게 오래 지속이 되다 보니까 큰 골치 덩어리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임금이 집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팔 년 동안 어, 공무를 수행하느라 아주 어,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육지를 다닐 때에는 수레를 타고, 물 위를 다닐 때에는 배를 타고, 진흙위를 다닐 때에는 교를 타고, 산을 다닐 때에는 국을 타고, 이제 교나 국은 신발 같아요. 이제 신발 같은데 그렇게 하고, 구주를 열고 구도를 통하게 하고 구택을 방배하고 구도를 측량하고 그 성공을 고하니 순임금이 가상하게 여겨 그로 하여금 백관을 이끌게 하고 천자의 일을 행하게 하였다. 이 치수사업을 잘해가지고 곤을 밀어내고 우임금이 이제 천자의 일을 행하게 되었기 때문에 얼마만큼 그러한 홍수를 다스리냐에 따라서 민심이 좌지우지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단고기를 보면 단군의 태자 부루가 도산에서 회맹을 할 적에 우임금에게 치수하는 방법을 가르쳐줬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동이족 입장에서는 한단고기의 그러한 기사를 적용하는 게 더 유리할 것 같고, 중국 측에서는 뭐 이 중국의 역사 자료를 어, 자기가 이제 추, 어, 치수사업을 완성을 하고 그 축하하기 위해서 이제 모이게 하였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어떤 기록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물난리라는 게 예전부터 이렇게 큰 어, 문제가 돼 있었다는 기사를 한번 읽어 보았습니다.